어.
반갑습니다. 오늘 배대어 마지막 날 드디어 동영상을 올리게 되었습니다. 왜 하겠습니까? 고기를 못 잡아도 올리기는 올려야 안 되겠습니까? <clears throat> 저 오늘 우리 우리 상하고 우리 일 차 접전지는 접전지 오늘 저녁 저녁 겸 야식으로 먹고 있습니다. 저 보시면 보시면 저 이제 우리 주방장님께서 떡볶이를 해준대 갖고 순대는 없습니다. 떡볶이만 있습니다. 떡볶이만. 떡볶이를 해준대가 기분 좋게 먹으려고 기다리고 있습니다. 아, 소주 한잔 먹고 이 난장판 같지만은 이게 우리는 정석입니다. 정석. 난장판 전혀 아니고요. 주방장님 한마디 해주십시오.
떡볶이 맛있게 해줄게.
알겠습니다. 맛있게 해줄게 하면 반말이랍니까? 시청자도 있는데.
니인테
나한테 하는 게 아니고 지금 유튜브를 찍고 있다는데.
떡볶이 맛있게 하겠습니다.
그래 그래. 아이 참. 저러니까 연예인이 못 되는 기라. 예? 예능을 그래 모릅니까? 예능을.
우리 마누라는 임마 내가 연예인 도와살이라더라.
예? 아니요, 임마하면 안 된다니까. 임마가 요 어디 있는 원식인데. 강프로, 강피디 해주죠, 강피디.
아니 그 구독자 중에 내보다 나이 작, 많은 사람 있나?
많죠?
누구?
예?
누구?
많다니까.
구독자 중에 내보다 나이 많은 사람 없는데.
구독자 다섯 명.
<laughs>
아니 구독자
아니, 다섯 명인데 한 명 누군지 압니까?
좋아요.
해와이. <laughs>
네, 네, 또 누구?
네.
그러면 저 지금
누구? 무수행님. 네. 해와이. 두 명은 누군데? 아, 순욱이. 한 명 누구?
오늘, 오늘, 이, 전시다, 감시는 한 마리도 못 잡고,
우리 마누라가 시작이.
아, 근데, 중요한 거는 메가리가 너무 맛있습니다.
야, 야, 아지래라, 아지래.
아지, 아지. 삼십 센티미터짜리 아지.
아직 누가 잡았는가 안 물어보라. 제가 잡았습니다.
나도 잡았습니다.
근데 죄송합니다. 아지를 잡았다고 장난치는 것도 아니고 감시도 못 담은 인간들이 무슨, 아이고 아이고.
야, 시청자 보는데 맞바라면 안 된다면서 인간들은 뭔데?
예?
인간들은 뭔데?
아니 근데 감시 감시 잡은 사람은 그래 됩니다.
말
니는, 니는 말 함부로 해도 그런다.
아니 감시 잡은 사람은 그래 됩니다.
아니 그 운영진은 원래 말 함부로 되잖아.
아, 그렇죠. 우리 강피디 아니면 강피디 피디한테 자꾸 다구지는데 자를 수가 있습니다. 아니 이거 시청자들도 많이 보고 있는데 피디한테 다구지면 안 되지.
아, 여기서 자르면 이제 누가 누가 이야기하고 노는데?
예? 아니 뭐 돈이 나하고 하면 되죠.
주방장 시키주제 잘하이소. 아이고, 주방장 할 사람 천지다 마. 뭐 줄 섰다 줄 서서 부산 저 양산하면 줄 섰다 오고 싶어갖고.
아니, 누가 하면
일 번, 일 번 순옥이 형님.
아니, 순옥이 오면 주방장 한다.
일 번 준옥이 형님은 내가 주방장 해야지.
<laughs> 니가
예, 내가 주방장 해야지.
일단 다 굶어 죽었다, 지금.
예, 주방장 하면 이제 순옥이 형 답답하면 하, 하실 거고.
아니, 순옥이, 아, 잠깐만, 순옥이한테 오시라.
아니, 순옥이 형이 스타일 잘 모르니까.
아, 뭐나.
예?
순옥이한테 주특기가 뭔가 일단 한번 물어봐.
아니, 순옥이 형 내가 스타일 잘 모르잖아요, 형님.
주특기 뭔가 한번 물어봐라. 그거, 그거도 먹는 조가.
아니, 저는 다 잘합니다. 다 잘하기 때문에. 근데 특히 우리 주방장님께서 음식을 잘하기 때문에 놔두는 거지.
아니, 이거, 속으로 순옥이한테 주특기가 뭔가 먹는 조가.
그리고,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는 뭐냐면, 예?
무엇이가? 그러고 그거 형수가 어저께 희주이 그 스님 있지?
예.
사랑한다 이거 한마디.
예.
그 후가 업글 궁금하다 하더라. 그거 좀 해라.
아, 그래!
배를 잡았다 한다.
어. 야, 우리, 아니, 우와, 우리
꼭 해야 돼, 꼭 해야 된다. 그거. 아,
야, 우리 마, 우리 마누라한테 연애할 때도 사랑한다 소리 안 해.
만석이 형 사랑꾼이네, 사랑꾼. 우리 만, 와, 형님 사랑꾼이에요, 사랑꾼.
이 사람이 그거도
야, 우리 만석이 형님이, 시생 우리 만석이 형이 나이가 드시니까 예능도 알고, 이제 좋은 사람은 이제 아는갑네.
오늘 그거 꼭 해야 된다 지금.
오늘 한다, 마지막에.
시청자 시청자 기다리고 있다 지금.
마지막 편에 한다.
알겠습니다. 그러면 지금 오 분 다 된 너무 하면 지루하고, 자, 주방장님 한 번 더, 한 번 더.
뭘? 뭘, 뭘.
사랑한다 해야지.
아니, 그 마지막 편에 한다니까네.
아니, 지금 해야 된다니까.
오늘 마지막이고, 유튜브.
아니, 그래 지금 해보이소 일단.
아니, 마지막 편에.
아이, 돌아가 멋지게 딱 멋진 모습으로. 예?
야, 이씨, 이게 멋, 멋진 모습 나오나, 지금.
야이 시험 반말이잖아 자꾸. 반말이 억수하네.
야, 구독자 중에 내보다 나이 많은 사람 없다, 내가.
예? 아니, 근데 강 피디한테는 반말하면 안 돼요. 뭐 자꾸 반말해 샀노?
그러면 저 이 부에서 이 부에서
그러면 자, 오늘도 화이팅 한번 하시고,
어이, 야,
그놈의 화이팅은 그래도 자, 내일을 위하여 화이팅!
도시하고 뭐 하이팅
화이팅!
자, 이 부에서 뵙겠습니다. 굿바이!